아이들이 조금 술 취해가지고 그래도 기도하고 싶어서 가는데 술 냄새 난다고 입구에서 못 들어오게 했죠. 근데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받아줬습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받아주셨죠. 어떠한 루머가 있고 뭐가 있더라도 그건 그분이 하나님과의 관계잖아요. 나에게 있어서 조용기 목사님은 내가 존경할 분이에요. 왜? 그분이 나를 받아들였고, 지금부터 여러분, 내가 40년 전에 나를 받아줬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교회에 귀걸이하고 구렛나루가 시커먼데도 그걸 어떻게 가리고 수술을 하고, 화장을 하고 머리가 대머리끼가 있는데도 가발을 하고 이상한 주렁주렁 귀걸이를 달고 키는 180이 넘는 그런 딱 봐도 남자인 아이가 화장을 하고 여러분 교회에 들어왔다면 어떡하겠어요? 어디 그냥 어디 앉히겠어요? 여기 앞에 앉힐 수 있겠어요? 설교 못할 거예요. 그죠? 귀신 보는 것 같아서. 저쪽에 한쪽에 앉으라면 그 자리는 다 사방이 빌 거예요. 거기 같이 안 앉으라고. 그죠? 또 어느 사람이 와서 저는 동성애자입니다 하고 고백하면, 아우, 얘 에이즈 걸렸겠구나 하고 해하고는 밥도 안 먹을 겁니다. 식당 출입도 금할 거예요. 그죠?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런데 40년 전에 나와 함께 70여 명의 트랜스젠더들을 받아준 건 여의도 순복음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너 담배 끊고 들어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술 먹고 다 정리하고. 그러면 의인이 돼서 들어오라는 거잖아요. 그죠? 주님의 목회 신앙과 달라요. 그죠? 나는 죄인을 위해서 왔다고 그랬죠. 그럼 어떤 사람을 목양의 대상으로 삼아야 돼요? 최순실 씨처럼 돈 많아야 되고요. 전 대통령 박 대통령처럼 돈 좀 많고 이명박 대통령처럼 명예롭고 돈이 많은 사람을 받아들여야 되나요? 아니잖아요. 우리의 목양의 대상은 다 죄인입니다. 그죠? 우리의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죠? 마태복음 18장 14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어린 자들, 그죠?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는 것, 킹제임스는 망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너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어린 소자들이, 천사들이 날마다 하늘에서 아버지의 얼굴을 뵙느니라 그랬어요. 소자가 누굴까요? 우리가 목회의 관점을 잘 생각해야 돼요. 어려서부터 모태신앙이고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났고 내가 30살부터 12년 동안 예수를 믿고 예수의 이름을 알고 성령도 받아서 방언도 하는데 왜 해결되지 않았을까요? 이게 조금 문제잖아요. 지금 이 말씀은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 안에서 씻음으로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입었느니라 돼 얻었느니라 됐는데 왜 얻지 못했을까요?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에 대해서 지금까지 부정적인 생각을 하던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아, 그 사람 뭐 동성애 짓 했대. 과거에 뭐 여장까지 했었대나? 어머니가 자살했대. 근데 뭐 지금 탈동성애 한다고 그러나? 뭐 근데 과연 그 사람이 뭐 동성애에서 벗어났을까? 그럼 왜 결혼 안 했지? 뭐 여러 가지 별 말들이 다 루머로 기독교계에서도 떠돌고 있어요. 근데 오늘 지나고 나면 나에 대해서 생각이 조금 달라질 거예요. 그만큼 알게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 나에 대해서 조금 더 알 거고요. 나의 자서전을 읽으면 조금 더 잘 알 거고요. 또 유튜브에 돌아가는 모든 내 영상을 본다든가 우리 교회에 올라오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설교 내용을 본다면 조금 달라지겠죠. 오늘 여러분과 나와는 첫 대면이니까 아, 이요나 목사가 이렇더라. 그러나 나의 제자들 중에 1년 된 사람들, 3년 된 사람들, 5년 된 사람들, 10년 된 사람들은 어떨까요? 바로 그겁니다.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안다는 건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성경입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죠. 성령 안에서의 씻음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6장 13절에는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게 하시겠다 그랬어요. 장래일을. 예.
근데 여기 보면 오직 자의로 스스로 말하지 않고 그랬어요. 성령은 그래서 스스로 말하지 않고 듣는 것을 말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14절에 거기에 대한 해명이 나오죠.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다. 성령은 성령의 것으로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듣는 것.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죠. 그러면 내 것이라고 했는데 그 14절에 내 것은 무엇일까요? 15절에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그가 말하기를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알리겠다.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다. 아버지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은 역사한다는 거예요. 근데 뭐 성경 말씀을 듣지도 못했는데 무슨 성령이 역사해요. 그죠? 성령은 진리 안에서만 역사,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진리 안에서 역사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는 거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왜? 제자들도 악에 빠질 수 있었기 때문에, 더러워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진리의 말씀밖에 없었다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을 통해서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 속에서 성령의 역사에서 그의 모든 더러운 것, 악한 것, 이런 것을 씻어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동성애자들은 간단해요. 그냥 성경만 가르치면 됩니다. 동성애자뿐이 아니라 알코올 중독자, 마약 중독자, 조금 죄에 깊은 사람들은 성경만 가르쳐 주세요. 이것이 갈보리 채플의 척 스미스 목사님이 미국의 정말 히피들이 창궐하고 미국이 정말 망할 그 시대에 1965년도에 Jesus Movement를 일으키고 성경만 가르치기 시작해서 3,000명의 제자들을 얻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